이제는 한캐툰을 어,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캐툰, 음, 세 개
마지막 엔딩으로. 뭐, 세 개? 예, 세 개?
다 보여드려도 되죠, 뭐. 자, 여러분들 한캐툰 무엇인지 아시죠? 한 사람이 먼저 그림을 그리면 박 작가님이 그 그림을 완성시키는 겁니다. 이건 뭡니까?
요건, 요건 이제 초등학교 동창, 동창이 이제 그린, 그린 그림이에요.
저거. 네, 동창이.
예, 예.
어, 동창?
예.
남자, 여자.
여자.
아, 초등학교 동창을 만나세요, 지금?
아니, 그, 이건 좀 예전에 작업했던 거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뭐가 잘못됐어.
예. 이거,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예.
예. 이건 작업을 이렇게 초등학교 동창이 이렇게 커피숍에서 이제 같이 있다가 이렇게 그려줬어요, 이렇게.
어. 어.
그래서, 예, 그냥 이제 낙서처럼.
그분은 왜 그린 거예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낙서처럼?
예. 그래서 이걸 마음, 예.
그리라고 했고, 한번 그려봐라. 어.
아, 이, 이제 그 우리 만나는 그룹이 있었어요. 한 네 명이서 같이 영화도 보고 뭐 밥도 먹고, 제가 대구에 있을 때 이제 한 이 년간 대구에서 프로젝트가 있어가지고 대구에서 살면서 이제 자주 만났던 친구였는데, 이제 그 친구 중에 한, 한 친구가 이제 이걸 그려줬죠, 요 그림을.
네, 네, 네. 어. 네. 어. 커피 마시면서 한번 그려봐라.
예, 예.
주로 여성들을 만나실 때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아니요, 남자, 나, 남자도 있어요, 남자.
아, 오늘, 오늘 되게 보니까 이게, 어? 그래요? 어.
예.
야, 이거 괜찮은데? 여성들하고 얘기할 때 한번 그려봐.
아니, 그러니까 되게 재밌어요, 이렇게.
어, 그, 어, 예, 어,
그러니까 이야기가 뭐 놀면서 얘기도 하고, 그날 있었던 얘기를 그, 자, 그 자리에서 바로 그리기도 하거든요.
어. 근데 나, 근데, 근데, 근데 그냥 남성이 할 때보다 그래도 호감 가는 여성이 할 때 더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영감이 많이 오고 그러지 않아요?
예. 아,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
어.
그러니까 어, 어떤 그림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아, 그렇구나.
예. 여자애가 그린다고 해서 이게 막 영감이 막 떠오르고 이러진 않고, 그 그림 자체에서 이제 그게 거기서 오는 거, 어떤 건 오는 게 있고 안 오는 게 있고 그러는데.
예. 아. 음, 음. 이게 박 작가님의 초등학교 동창 여성분이 먼저 그리신 거고, 이걸 어떻게 완성시켰냐?
음. 네.
볼까요?
아, 요거는 이제 제가 뭘 그릴까, 이제.
예. 어.
우리 보통 보면 어- 얼굴을 많이 떠오르잖아요. 제일 쉬운 게 이제 사람 얼굴이거든.
음, 그쵸. 예.
사람 얼굴로 그리면 이제 이게, 이, 아니, 뭐 코로 그릴 수도 있고, 이 가르마처럼 머리가 이렇게 해서 팔 대 이 가르마처럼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뭐 마음 심자처럼 이렇게, 이렇게 뭘 해서 또 다른 걸 그릴 수도 있고, 뭐 다양한데, 요게,
코? 아. 네. 어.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그림이 나왔을까요?
네,
아,
사랑하면 되지.
아, 대박. 사랑하면 되지. 그럼 마음이 있으셨네, 완전히.
아니, 아니.
아, 사랑하면 되지. 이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신년이라 가지고, 예,
어. 아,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그리냐?
예, 예, 예.
돼지, 사랑하면 되지. 아, 대박.
우리 이제 돼지라는 게 이제 지금 윤석열 멧돼지하고 다르게 또 이제 우리가 돼지하고 복, 복의 이제 또 상징이잖아요.
음. 어, 다른 돼지. 음, 그렇죠.
그래서 말장난처럼 해가지고 사랑하면 돼지.
이것도 있고, 어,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면 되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할 때 되지. 아, 좋네요.
예.
사랑하면 되지. 이게 오늘 첫 번째, 아,
요런 게 이제 탁 먹으면 요런 데다 탁 쳐가지고 한 장.
그러게요. 너무 예쁘다. 그러네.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 예.
사랑하면 되지가 오늘 첫 번째 한글툰이었고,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아니요, 잠깐. 두 번째. 어, 이거 뭡니까?
아, 아, 이건 이제 파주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이거 이제 파주에 있는 이제 작은 책방 하고 계시는 이정은 님이라고 이제 그 동동맘이라고 제 이제 오랜 팬이자 이웃, 이웃이었던 분이 이제 그려준 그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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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렇게 세 개.
예, 예.
이거 왜, 왜, 뭔데, 이건요? 그냥 그리신 거예요?
예, 이것도 그냥 그리신 거예요.
어, 어,
그것도 이제 커피숍에서, 단골 커피숍에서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몇 년 만에 만나서 그려주셨는데 이걸로 뭘 그릴까?
어,
손을, 손가락을 그릴까? 뭐, 손가락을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기타 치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다양한 다른, 다른 것도 그릴 수 있거든요.
음, 네,
뭐, 물, 주전자에서 물이 이제 차, 차가 이제 떨어지는 식으로 이렇게 물도 그릴 수 있고, 다양하게 그릴 수 있는데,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요즘 이제, 요즘, 요즘 핫한 인물.
네, 네. 핫한? 어.
요즘 핫한 인물.
<laughs> 나는 경박한 지능원수 뿐이다. 아, 똥으로.
네.
아, 이거 엄청 세네. 난 경박한 친일 원숭이 똥이님이다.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욕을 할 때 좀 직설적인 욕을 좋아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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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설적인 욕. 이렇게 뭐 품위, 욕은 품위 있는 게, 아, 아, 누군지 저는 밝히지 않았는데.
아, 요새 마음고생 심했는데. 아, 그래요?
예.
아, 안 나왔구나. 예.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어, 나는 경박한 원숭이, 아, 나, 아, 여기, 아, 요런, 요런 거 있네요, 이렇게.
아, 아, 뭐 그렇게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주어는 없습니다.
어. 아, 요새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좀 위로해 주시지.
예. 음, 아, 아, 이건 이제 이천십구 년 삼월 삼일 운동 백 주년 때 제가 이제 작업을 한 거죠.
예. 아, 옛날에, 아, 그러네. 대박. 아, 그러면 그 치, 친구분도 삼월 이일 날 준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요거는 이제, 예, 그 전에 그렸는데, 그때 딱 이제 삼일절이 딱 다가오는데, 그 전에 얘가 어떤 또 망언을 되게 했어요.
그건 아니고? 아, 쓰신 거고? 음, 많이 했죠.
예, 누군지 모르겠지만 망언을 했어.
예.
그래서 갑자기 딱 떠올라가지고, 아, 삼일절에 이걸 딱 그려야 되겠다.
음.
그러니까 맞박에다가 딱 이렇게 점 하나를 이제 찍어줬죠.
경박한. 예. 아, 대박. 예.
점 하나를.
난, 난 여섯 가지만 봤지 이렇게 될지 몰랐네.
어.
<laughs> 똥으로. 어.
그러니까 저는 욕은 좀 되게 이제 일차원적으로 하는 게 가장, 예, 직설적으로.
예. 예. 음, 직설적으로. 음,
예, 예, 뭐 이렇게 품위 이런 거 다 버리고.
네.
음.
이게 두 번째 한큐툰이었고요.
어,
이제 마지막 한큐툰.
예.
마지막 한큐툰 뭘까요? 궁금합니다.
어? 이거 뭡니까?
요건 이제 부산에 살고 있는 제 이제 둘도 없는 친구.
니들 친구.
완전 어렸을 때부터, 그러니까 여자친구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딱 한 명 꼽으라 그러면 이 친구.
오. 네. 아, 여자친구예요?
예.
어, 예.
어, 결혼을 잘 살고 있지만, 예, 이름은 김순정이라고.
네. 음, 여사친.
예, 예.
예.
초등학교 동창.
초등학교 시절 동안 여사친.
음, 예.
예.
얘가 이제 원래 이제 남자친구랑 남편이랑 와서 이제 대구에서 술을 한 잔 마시면서 술병을 그린 거예요.
네.
원래 요렇게 돌려서 술병을 그린 거예요.
오, 예. 아, 그릴 때는 어떻게 그랬는데?
이렇게, 이렇게, 예.
정상으로? 근데 이걸 박 작가님이 눕힌 거예요?
네, 예.
예.
돌려서 이제 작업을 한 거죠.
예.
술병을 이렇게 옆으로 꺾어서.
음. 한번 갈까요?
예, 예.
아, 미움 싹 사라지고. 아, 아까 들으세요?
아직 덜 나왔는데? 아, 사랑 싹트길.
팩트길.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싹이라는 게 미움도 싹이고 사랑도 싹. 그러니까 여, 여기는 싹이 사라지는 거고 여기는 싹이 트는 거고.
어. 아,
예.
미움의 싹이 사라지고 사람의 싹이 트네.
예. 튼다. 예. 예.
좋네. 메시지가 있네요.
예.
네.
그래서 제가 또 좀 코끼리를 좀 좋아하거든요. 제 태몽이 또 코끼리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문득 코끼리가 생각나서 그렸다가, 그러니까 그림을 먼저 그리고, 어, 여기다가 새싹이 눈, 비가 내리고, 아, 비가 아니라 물을 주고 있고, 어, 이렇게 하면은 되겠다고 이제 그림을 먼저 그렸어요.
거기, 음, 네, 네.
그 다음에 글이 나오, 나오게 된, 예, 그런,
아, 네. 아, 어떻게 이런 그림에서 이런 그림이 나오냐고. 너무 다르잖아요. 어떻게 이런 그리던 분이 어떻게 이런 그림을 그리십니까? 아, 정말 놀라울 일입니다. 예.
예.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늘 일부 시간은 우리 박찬우 작가님과, 야, 중간에 지, 저 때문에 너무 시간을 많이 소비하셔갖고, 네, 기레기툰과, 아, 그리고 한끼툰, 모두툰으로 함께 했습니다.
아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 박 작가님, 오늘도 귀한 시간, 아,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예. 예.
다음 주에 우리 박 작가님 모셔가고, 아, 기레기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일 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네, 인사하시죠.
아, 예. 오늘 여러 가지로 이제 좀 경황이 없었지만, 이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위중한 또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 예.
네, 네, 맞아.
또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우리 박 작가님 방송에, 아이고, 이 방송은 지금 나가고, 나가고 있을 거예요.
예. 네.
여러분, 우리 박 작가님 방송, 아무즈팩토리 티비에도 많이 들어가셔가지고 방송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박 작가님 집 가셔야 돼서 제가 배웅하는 동안 잠깐 쉬고 돌아와서 우리 이 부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십 분.